주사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가장 흔하게 맞는 주사 세 가지 정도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주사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케봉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정형외과적 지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토픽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또 어떤 걸로 선정되었을까요?
네, 원장님. 그 주사 치료를 보면은 뭐 연골주사, 프롤로주사, 그리고 PDRN주사, 스테로이드 주사 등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 주사들이 각각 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정형외과 오시거나 아니면 다양한 통증 관련된 병원에 가시면은 주사를 맞자고 많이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주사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가장 흔하게 맞는 주사 세 가지 정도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주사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스테로이드 주사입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맞으면 안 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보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스테로이드는 인류 역사상 만들어진 염증에 가장 효과가 좋은 약입니다. 그러나 자주 쓰게 되면은 이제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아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우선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게 되면은 1년에 이제 보통 의사들은 한 3번에서 4번 정도를 맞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하고, 그거보다 좀 자주 맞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조직 괴사라든지 뭐 감염이라든지 그 다음에 연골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조절을 해서 써야 되지만, 하지만 통증이 심하거나 염증이 많았을 때는 스테로이드보다 좋은 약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유용한 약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겁을 먹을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너무 자주 권하는 그런 게 있다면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주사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프롤로 주사입니다. 프롤로 주사는 다른 말로 하면은 증식 치료라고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프롤로 주사는 자극을 주는 주사를 이제 주는데, 어느 부분에 주냐면은 인대라든지 아니면은 힘줄이라든지 연골, 그러니까 인대와 힘줄이 붙는 부착부, 그 다음에 연골 부분에 뭔가를 유도할 수 있게 자극할 수 있는 물질을 보통 쓰는데, 흔히 쓰는 물질은 우리가 dextrose라 해가지고 이제 당을 쓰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그 부분에서 염증 반응이라는 게 또 무조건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염증 반응이 일어나야지만 이제 조직이 재형성이 되면서 회복이 진행이 되는데, 이 염증을 유발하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방주사를 맞을 때도 우리가 독성 물질을 뭐 집어넣어서 이제 앞으로 거기에 대한 면역이 생기도록 유발하는 것처럼 증식 프롤로 치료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극할 수 있는 물질을 넣어서 결국에는 우리 몸에서 스스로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유발하는 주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또 자주 쓰는 주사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PDRN 주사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PDRN이란 거는 이제 영어로 말하면 polydeoxyribonucleotide, 뭐 쉽게 말하자면은 DNA의 조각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체에 가장 흡사한 DNA 조각을 주사함으로써 조직을 재생시키고 그것의 생리학적 변화가 일으키게 만들어서 염증을 가라앉힐 뿐만 아니라 거기에 조직이 재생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물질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피부 미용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부 미용에 되는 뭐 유명한 주사로는 뭐 리쥬란 주사라고 알고 계시죠? 물론 뭐 정확하게 똑같은 뭐 주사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어쨌든 PDRN이라는 그 성분을 통해서 우리가 인대라든지 힘줄, 그리고 간혹가다 연골까지에도 조직을 재생하기 위해서 쓰는 게 되겠고, 특히 제가 어깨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봤던 주사고 지금 현재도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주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통 연어 정액에서 추출을 해서 그 DNA 자체를 살려서 그거를 주사로 어쨌든 약으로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거를 이제 우리의 관절이라든지 인대라든지 힘줄 그 부위에다 주입시킴으로써 항염증 작용뿐만 아니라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까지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주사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주사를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이거 말고도 뭐 우리가 무릎 관절염에 있을 때 연골 주사, 막 윤활유 작용하는 주사도 있고 다양한 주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형외과나 이런 통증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쓰는 주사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주사가 가장 흔하게 되겠고요. 세 가지 각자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지만 치료는 정확하게 답은 없습니다. 그 의사가 믿는 그 치료가 정말 이게 효과가 있었다, 본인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임상 결과상 좋은 효과를 봤다고 생각하는 거를 보통 대부분 쓰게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병원에 가서 이제 어떤 주사 치료를 받을 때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계시면은, 아, 내가 이런 주사 치료를 받겠구나, 아니면 질문이 있으시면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더 질문할 수 있는 지식을 오늘 쌓으실 수 있었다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런 주사는 꼭 기본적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조금 더 유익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